주시옵소서. 일 년 내내 지치지 않고 주님을 사모하며 사랑을 나누며 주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즐거울 때는 찬송으로 우리 마음이 더욱 밝아지고 환해지게 하시고, 어려울 때는 뜨겁게 기도함으로 모든 고비들을 넉넉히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극복하게 하소서. 주의 자녀들의 가정마다 직장마다 하는 사업마다 하늘의 복과 땅의 복으로 가득히 채워주소서. 주의 말씀으로 새찬양교회와 우리 모두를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머무는 곳마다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하시며 새찬양교회 모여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기도에 대한 응답이 넘치는 현장이 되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 예배 시간마다 임재하셔서 문제에 대한 정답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자들이 달려와서 죄사함을 얻으며 구원받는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소서. 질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을 치료해 주시는 표적의 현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다시 꿈을 꾸자라는 제목으로 메시지 나누길 원합니다. 시작이 좋아야 끝이 좋죠. 그러니까 시작이 사람이 그래 좀 깨림직하면 뭔가 좀 그렇더라고요. 우리 세 번 외칩니다. 어떻게 외칩니까? 좀, 주먹을 딱 뜨고요. 하나님은 형통케 하신다. 하나님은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꼭 기억하세요. 오른손을 들고 하나님이 듣게 고백합시다. 하나님은 형통케 하신다. 형통케, 하나님은 형통케 하신다. 세 번입니다. 시작. 하나님은 형통케 하신다. 하나님은 형통케 하신다. 하나님은 형통케 하신다. 형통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새해 첫 시간에 여러분의 가슴은 어떤 꿈이 있습니까? 산 넘어 산이라는 말은 우리가 많이 듣습니다. 근데 꿈 넘어 꿈이라는 이야기는 들어보셨습니까? 여러분의 새해 첫 시간 어떤 품을, 어떤 꿈을, 비전을 품고 지금 예배를 드리며 말씀을 받으며 기도를 하시겠습니까? 어떤 분은 그래요. 목사님, 이전엔 나도 다 그런 거 있었어요. 근데 지금 제 나이를 보세요. 제가 살아온 세월이 있는데요. 지금은요, 가졌던 젊은 시절에 믿음이 있을 때 가졌던 꿈들은요, 어디론가 사라져버리고 제게는 지금 꿈은 사라지고 현실만 있네요 하면서 씁쓸하게 자조적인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다시 꿈을 꾸래요. 여러분, 새찬양교회 올해 주신 메시지입니다. 다시 꿈을 꾸랍니다. 꿈꾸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새해 말씀으로 주시는 메시지죠. 새해 새찬양 모두에게 주신 말씀이 따라합니다. 다시 꿈을 꾸자.
다시 꿈을 꾸는 거예요. 왜요? 세상 사람은 아이 꿈 같은 일이 일어나. 꿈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니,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시 꿈을 꾸라고 했기 때문에 꿈을 꾸면 꿈은 내가 꿔도 결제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꿈은 내가 꾸고 내가 뛰고 달려도 되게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열어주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올해까지 살았던 모든 것들은 다 이미 지나갔어요. 다시 우리가 예, 그 길을 걸을, 걸을 수 없듯이 다 잘했던 못했던 좋았던 나빴던 흘려보내고요. 지금은 여러분 꿈을 꾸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요셉 보세요. 진짜 우리가 아무리 힘들어도 요셉만큼 힘든 사람은 없을 겁니다. 어렸을 때 형들한테 시기 그 꿈 때문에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형, 형제들이 손가락질하면서 아이고 바보 같은 게 무슨 꿈 같은 소리 하고 있나 하면서 조롱했죠. 그리고 팔아먹었어요. 노예로. 노예로 팔려가서 가정 총무까지 성실해서 최선을 다했는데 또 강간범으로 또 몰렸죠. 지하 감옥에 갔죠. 부모하고 진짜 자기가 아버지랑 그렇게 다시 못 볼 줄은 몰랐죠. 나중에 만났지만 그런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보세요. 정말 그가 꿈을 꿨는데 요셉에게 꿈을, 요셉이 꿈이 있어서 요셉이 그런 큰 꿈을 꿨기 때문에 애굽의 총리가 된 게 아닙니다. 꼭 아셔야 됩니다. 그 꿈을 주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그 꿈을 이뤄가시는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요 정말 대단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쥔 손을 펴시기만 하면요, 우리 새찬양교회에서 지금 서로가 볼 때는 대단한 것 같지 않지만 지극히 평범한 것 같지만 여러분과 여러분 후손에서 어떤 인물이 나올지는 모른다라는 겁니다. 오늘을 보면 안 돼요. 오늘을 보고 절망하면 안 돼요. 내 생각과 내 판단과 내 상상을 보고 내 추측을 바라보고 좌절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꿈은 내가 꾸지만 이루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지금이라도 여러분 꿈에 개입하시고 여러분에게 꿈을 주신 하나님이 여러분 삶에 간섭하시고 여러분을 끄신다면 놀라운 일은 바로 우리 새찬양교회에서 일어날 줄 믿습니다. 왜냐? 꿈을 이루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죠. 요셉은요, 그 파란만장한 상황 가운데서도 웬만한 사람 같으면 벌써 뻗었을 거예요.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나 보다. 예. 우리 이전에 나왔던 새신자가 그 폰에 될 놈은 된다 그렇게 써놨더라고요. 그걸 보고 제가 문자를 보냈습니다. 예수 믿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안 될 놈은 안 된다 이거예요. 그게 굉장히 이 머릿속에 있는 거예요. 뭐 배경도 있고 밀어주는 사람도 있고 스펙도 있고 환경도 조건도 돼야 되지. 우리 한국에서는 될 놈은 돼. 안 될 사람은 안 돼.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꿈이라면. 요셉 보세요. 그는요 여러 번 포기하고 싶었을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가 이 꿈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것을 믿지 않았다면 내가 잘못된 꿈을 꾼 건가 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는 그 꿈을 예, 자기가 어떤 환경과 처지에 있더라도 그 꿈은 놓쳐버리지 않은 거예요. 그 꿈은 환경과 상황과 억울함에 뺏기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꿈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이 그를 그의 꿈에서 포기하지 못하게 한 거예요. 주변 사람의 격려가 아니에요. 내 생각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꿈 때문에, 그 꿈을 잡았기 때문에 그는 어떤 환경에서도 포기할 수가 없었죠. 왜? 하나님이 하시면 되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이루시니까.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니까. 여러분도 그 약속을 붙잡고 새 출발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지난해에는 별로 웃을 일이 없었어요. 웃음도 나왔어요. 헛웃음. 뭔 이런 세상이 있냐. 나중에 너무 이상하니까 헛웃음이 나오더라고요. 그런, 그렇지만 우린 새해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약속이 있다면요, 다시 꿈을 꾸라 그랬잖아요. 여러분이 올해는 이 말씀을 딱 붙잡고요. 창세기 삼십칠 장 십구 절의 말씀을 붙잡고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그 정도 소리는 들어야 돼요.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여러분만 보면 꿈꾸는 자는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예. 내가 꿈을 갖고 있으면요, 믿음의 꿈을 갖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요, 현실과 상관없이 내 환경과 처지를 뛰어넘을 수가 있습니다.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어디서 옵니까? 내게 주신 꿈. 현실은 비참하고 지금 감옥에 갇힌 것 같은 심령이 있는 분도 있을 거예요. 억울하게 팔려가는 것 같은 심령. 요셉의 그런 길을 걷고 있는, 누명 쓰고 억울하고 답답하고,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것이 확신된다면 상황이 점점 힘들어지더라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다뤄보시는 거니까 내게 주신 꿈은 차라리 돈을 주고 말지 하나님이 주신 내게 꿈은 누구에게도 주면 안 됩니다. 빼앗기면 안 됩니다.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때로는 기면서 왔고요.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오지 않았습니까? 그 많은 고생들을 견디면서 이겨내면서 버텨내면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질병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극복해가면서 저주도 예수 이름으로 끊어가면서 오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말씀 붙들면 새해에는 웃을 수 있습니다. 믿게 되시기 바랍니다. 왜냐? 왜 웃어요? 내 인생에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새찬양교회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인생에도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으로 이 정도에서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아, 이것까지는 아닌가 봐. 그러나 그 꿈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분명하다면 여러분은 그 꿈을 갖고 다른 박질하시길 바랍니다. 요셉의 일생을 보면 그는요, 자기가 성취하는 삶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꿈을 받아요. 그리고는요, 뛰어야죠. 성실해야 되지만 자기가 성취해야 되고 자기가 달성해야 되는 것 같이 뛰고 달린다라는 거죠. 아니죠. 요셉은요, 다만 하나님이 주신 그 꿈, 주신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고 힘들고 어렵고 죽을 것 같은 고통 가운데서도 억울해서 가슴을 찢고 피눈물 흘릴 정도 그런 환경에서도 그는요, 인내와 섬김으로 준비했던 겁니다. 여러분, 새 찬양은 지금 준비 중입니다. 여러분의 그동안에 했던 기도는요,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 기도는 지금도 살아있어요. 생명의 씨앗으로 살아있어요. 말씀은 생명의 씨입니다. 생명의 씨만 살아있다면 얼마든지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누구예요? 그리스도이십니다. 내가 성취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최선을 다하지만 하나님이 힘들고 지치고 어렵고 쓰러지고 망할 것 같고 안 될 것 같을 때마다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을 깊이 신뢰하면서 어려울수록 마지막에 갈수록 하나님이 딱 벼랑에서 한 번은 꼭 미십니다. 왜? 그릇 준비됐나? 그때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밀리면 안 되겠죠. 그때도 눈물을 흘리면서라도요, 엉금엉금 기면서라도 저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이 지금 진행되고 있음을 믿습니다. 제 믿음의 그릇을 키워주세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아직 그릇 준비가 안 됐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방법으로 제 믿음의 그릇을 키워주셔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도 흘리지 않고 고스란히 다 받아 누리기를 원합니다. 원하시면 아멘합시다. 아멘합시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도 너희 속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래요. 내가 행하는 것 아니에요. 먼저 기쁘신 뜻을 줍니다. 여러분 안에. 그 다음에 하나님이 지켜보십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방향을 잡고 기도하고 있는가. 소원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켜보시고 우리를 이 새벽에 격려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꿈이 없는 것도 문제지만 꿈만 꾸는 것도 문제입니다. 진짜 그건 더 큰 문제 같아요. 꿈 같은 소리나 하고 다니고 아무 액션도 없이 아무 행동도 없이 아무 대가를 지불하지도 않고 거저 얻으려는 것 하나, 여러분 대가를 지불해야 내 것이 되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분량을 대가를 지불해야 돼요. 섬기라는 여러분 각 사람에게 주신 감동을 내가 그 감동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그래야 내 것이 될 줄 믿습니다. 요셉은 꿈을 꾸는 이루는 과정에서 굉장히 외로웠습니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막막했습니다. 내일을 모르는 삶이었지만 서럽고 억울하고 고통스럽고, 지금 여러분 삶 중에 내가 도대체 언제까지, 내가 왜 이렇게 내 인생이 어디서부터 이렇게 됐을까? 언제부터 이렇게 됐을까? 고통스럽고 억울하고 서러운 분도 계실 거예요. 형들은 개꿈이라고 비난했죠. 그 요셉을. 그럼에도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간직했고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것 맞다면 결코 포기하면 안 됩니다. 간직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그만한 그릇이 돼야 됩니다. 그릇대로 부어주시기 때문에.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힘들고 지칠 때마다 여러분도 하나님이 주신 비전, 꿈을 바라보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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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새해 첫 시간에 우리 새찬양교회 주신 다시 꿈을 꾸자, 이 말씀을 붙잡고 힘을 얻어서 우리 어려울수록 힘들고 지칠 때마다 서로 격려하면서 서로 기도하면서 일으켜주면서 그 꿈을 향해 달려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가슴에 다시 꿈을 꾸자라는 그 꿈을 품고 출발하는 새 찬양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꿈을 이룬 사람으로 넘쳐나시기를, 우리 대가 가면 우리 자손 대까지 그 꿈을 조상 때 우리 믿음의 아버지 어머니한테 받았던 그 꿈을 내 대에서도 이루고 내 자녀 후손에게 이룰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어깨를 쫙 펴시기 바랍니다. 네, 어깨를 쫙 펴시기 바랍니다. 좀 쫙 펴주세요. 그리고 얼굴을 좀 환하게 웃으시기 바랍니다. 왜요? 좋은 일이 오잖아요. 하나님이 응답하잖아요. 기대하잖아요. 그러면 얼굴 표정을 환하게 짓고요. 주님이 도대체 새 찬양은 응답 안 할 수가 없다. 저렇게 기대하니. 기대가 그릇입니다. 믿음이 그릇입니다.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제 삼 부 시간 예, 갖도록 하겠습니다. 삼 부는 예, 하나님께 감사예물 드리는 시간과 예, 올해 주신 말씀, 예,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예, 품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여러분 일일이 한 분 한 분에게 예, 지금 이렇게 시국이 이렇기 때문에 이전만큼은 그렇게 기도를 가까이 오래 해드릴 수는 없지만, 예, 그리고 부탁드립니다. 멀리 계신 분부터 먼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것은 나중에 나옵니다. 아셨죠? 꼭 좋은 것은 끝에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먼 길에 오신 분들 먼저 오셔서 축복기도 받으시고 말씀카드 뽑으시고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 정도 정말 이렇게 감격되고 흥분이 돼서 흥분된 그런 예, 말씀을 전했습니다. 말씀이 심겨지게 하소서. 아버지, 회개했습니다. 지금 말씀이 옥토된 줄 믿습니다. 생명의 약속의 씨앗이 심겨져서 다시 꿈을 꿔라. 하나님, 다시 꿈꾸는 자, 서로 볼 때마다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그런 새 출발이 되길 원합니다. 새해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 축도하고 그리고 이제 삼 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역사 교통 인도하심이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열어주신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다시 꿈을 꾸라, 다시 꿈을 꾸라, 이 말씀을 영혼에 담고 믿음의 밭에 깊이 심은, 그리고 출발하는 새찬양교회와 저들의 가정과 생업과 직장과 바라보는 비전과 꿈과 미래와 자녀 위에 놀라우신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주시는 능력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 그리고 예, 기도 나오시고요. 자, 자, 좌석에 계신 분들은 기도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냥 이렇게 여기저기 보지 마시고요. 하나님, 제게 올해 예, 붙잡고 살아가야 될 말씀은 무엇입니까?